예, 이번 시간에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중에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연구인력개발비에 대한 범위를 보면 연구개발, 인력개발로 구분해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인력개발에 필요한 비용은 우리 실무적으로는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 별표 6에 나와 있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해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내용은 우리 교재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602페이지에 보시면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적용받는 비용이라고 해서 별표 6에 대한 정보가 602페이지부터 605페이지까지 내용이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세액공제 적용받을 때 별표 6을 적용을 할 때 몇 가지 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기업 부설연구소를 신고해서 인정받은 경우에는 신고일 이후에 발생되는 비용만 세액공제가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 부설연구소나 전담부서 검색은 한국기술진흥협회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협회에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혹시 검색을 했는데 잘 안 나온다라고 하면 직접 진흥협회라든가 이런 쪽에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 법인이 부담하는 산재보험료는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산재보험료는 제외된다라는 거, 회사 부담분에 대해서 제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구소 인정을 받기 전에 또는 인정이 취소된 경우에는 다시 인정받은 때까지 발생한 비용은 세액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내일채움공제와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일채움공제 부담금은 세액공제 대상이다라는 겁니다. 요거는 무조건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일채움공제 가입 대상 기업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성과 공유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고, 그러한 기업이 경영성과급을 직원들한테 주게 되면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을 뿐더러 내일채움공제 부금 납입금액은 세액공제까지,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까지 25%, 중소기업은 최소 25%까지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보험료에 대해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은 퇴직금과 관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세액공제 받을 수 없습니다. 산재보험료 관련되는 부분도 세액공제 받을 수 없습니다. 자, 국민연금 사용자 부담금에 대해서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관련되는 부분, 회사 부담분이 있죠. 회사 부담분에 대해서는 세액공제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산재보험은 안 되지만 나머지 보험에 대한 사용자 부담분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임원에 지급하는 직무발명보상금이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가 되느냐라는 건데, 내국법인이 발명진흥법에 따라 직무발명보상금을 임원에게 지출하는 경우에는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직무발명보상금에 해당이 되는지 요건은 별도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연구용 금형 제작 비용이 연구인력개발비에 해당이 되느냐라는 겁니다. 금형과 관련되는 부분 되느냐. 원칙은 금형은 옛날에는 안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이 즉시상각 부분, 즉시상각 의제에서 공구에서 금형이 제외됐죠. 그죠? 금형이 제외됐습니다. 제외되면서 세액공제 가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시제품 제조에 사용하는 연구용 금형을 제작하기 위해서 지출하는 외주 가공비는 시범 제작에 소요되는 외주 가공비에 포함되는 거다라는 거고요. 회신일이 속하는 회신일 이후 신고분부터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1년 3월 24일 이후부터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이 이야기는 그 전까지는 세액공제가 안 됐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에서는 금형이 포함이 됐다라고 예규가 나왔는데, 다른 이제 통합투자세액공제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아직까지 예규는 없습니다. 예규는 없지만 명확하게 통합투자세액공제 관련해서는 그 투자세액공제 적용 대상 자산이 아닌 걸로 규정이 안 돼 있습니다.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세액공제가 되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으로 지급하는 연구원 인건비 세액공제해 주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시차 출퇴근제를 시행에 따라 그러니까 고용안전장려금을 지급받았는데 그 부분으로 지급한 부분에 대해서는 세액공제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지원금으로 하는 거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세액공제 금액이 되겠습니다. 신성장 연구 원천기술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금액인데요. 기업 유형별로 중소기업 30%, 그 밖의 기업 20%입니다. 코스닥 상장 기업은 25%고요. 우리는 일반적인 중소기업을 기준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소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당해 연도 수익금액에서 신성장 원천기술 연구개발비가 차지하는 비율의 3배까지 추가적으로 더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한도는 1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은 최대치로 따지면 40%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해연도 지출금액의 40%까지.
자, 국가전략기술연구개발비와 관련되는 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신성장 관련되는 부분하고 계산하는 방식이 거의 유사합니다. 기업 유형별로 중소기업 40%, 그 밖은 30%입니다. 그러니까 신성장보다는 기본 공제율이 더 높습니다. 40%에 해당 과세연도 수익금액 분의 국가전략기술연구개발비 비율이 3배를 적용을 해줍니다. 비율의 3배인데 최대 10%입니다. 그래서 국가전략기술연구개발비에 해당이 되면 최대 중소기업은 50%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국가전략기술연구개발비는 2021년 7월 1일 이후 지출분부터만 적용이 됩니다. 이후 지출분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가 되겠습니다. 증가 기준과 단기 발생 기준으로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요. 증가 기준 세액공제는 자, 직전 연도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보다 오히려 증가된 금액이 있다면 그 증가된 금액에 대해서 기본 25%입니다. 중소기업은 50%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기 발생금액 기준 세액공제 금액인데 단기 발생된 금액에 대해서 중소기업 25%고요. 중소기업 유예기간별로 15%에서 8%, 비중소기업은 0에서 2%까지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중견기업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적용할 때 중견기업은 직전 3개 과세연도의 매출액의 평균액의 5천억 미만입니다. 평균 5천억 미만일 때 적용을 하는데 관계기업 매출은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관계기업은 제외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가분에 대한 증가분 방식을 적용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요. 내국법인의 일반 연구 인력개발비가 직전 과세 연도에 최초로 발생한 경우에도 해당 과세 연도의 증가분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최근에 예규로 나왔습니다. 원래 증가분 계산할 때 기본적으로 4년치 평균치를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하고 방식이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4년 동안은 발생이 안 됐지만 바로 직전 연도에 처음으로 발생했을 때 직전 연도 금액하고 비교해서 증가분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증가분 적용할 수 있다라고 예규가 나왔습니다. 자, 세액공제 적용 시기가 되겠습니다. 비용이 발생한 각 사업연도마다 적용을 합니다. 연구개발계획서 등을 작성해서 보관해야 됩니다. 2020년 1월 1일 이후 개시하는 사업연도부터 연구개발계획서라든가 보고서, 연구노트 이런 증거 자료들을 작성해서 보관해야 됩니다. 자, 기타 사항입니다. 중소기업 세액공제는 최저한세가 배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농특세 비과세 되고요. 10년간 이월공제 됩니다.
자, 세액공제 배제 사유 및 배제 시점이 되겠습니다. 기업 부설연구소 또는 연구개발 전담부서의 인정 취소나 그 다음에 연구소 창작 전담부서의 인정이 취소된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자, 인정이 취소된 사유가 있겠죠. 그 사유별로 정리하겠다라는 겁니다. 당초부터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면 인정일이 속하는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취소를 합니다. 근데 인정 기준에 미달된 사항을 보완하라라고 연락이 왔는데 보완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인정 취소일이 속하는 사업연도부터 취소를 합니다. 근데 법인이 스스로 인정을 취소하면 인정 취소일부터 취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유별로 세액공제가 배제되는 시점이 다르다라는 거, 이 부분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정리하겠습니다. 616페이지에 우리 세무사랑Pro 운영 방법에서 연구인력 개발비 세액 공제 관련되는 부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자료에 보면 손익계산서상 경상연구개발비 계정 관련되는 부분, 연구직 인건비, 내일채움공제, 회사부담 국민연금, 확정기여형연금, 그 다음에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관련되는 정보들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3번에 직전 4년간 연구개발비 지출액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법인조정에서 공제 감면 쪽에 보시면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명세서가 있습니다. 이 부분 작성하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신성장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공제감면세액 로마 숫자 2번에 보시면 신성장 원천기술 개발 명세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작성하셔갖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관련되는 부분이니까요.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관련해서 작성을 합니다. 첫 번째, 발생명세 및 증가 발생액 계산에 대한 부분. 두 번째, 공제세액. 세 번째, 연구소 전담부서 관련되는 정보. 그 다음에 연구인력개발비 발생명세, 연구과제 총괄표 관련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보시면 연구인력개발비에 대해서 경상연구개발비로 돼 있죠. 그래서 경상연구개발비 금액에 4,530만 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뭐 직원 수는 2명인지 3명인지는 명확하지는 않지만 제가 2명으로 가정하고 4,530만 원 지출한 걸로 처리를 했습니다. 다른 뭐 재료비라든가 위탁 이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혹시 내일 채움 공제에 관련되는 부분 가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10번에 나오는 인력개발비에 이렇게 금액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내일 채움 공제 납입 부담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자, 당해 연도 4,530만 원이고요. 직전 연도 보면 뭡니까? 3천만 원부터 2020년도부터 3,000, 2,500, 3,500, 2천만 원 있죠. 이렇게 쭉 입력을 하게 되면 증가분에 대한 부분이 1,530만 원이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탭으로 넘어가서 4,530만 원 중에 25% 적용하면 오히려 25% 단순 적용하는 게 오히려 금액이 더 크기 때문에 1,132만 5천 원 돼 있고요. 증가분에 대해서 50% 적용하더라도 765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1,132만 5천 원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과 관련되는 연구인력 개발비에 대해서는 최저한세 설정이 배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한세 제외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최저한세 대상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구인력개발비 발생명세서를 작성했다라고 하면, 자, 세액공제 조정명세서로 갑니다. 세액공제 조정명세서에서 F12 불러오기를 누르게 되면 10가지의 종류가 나옵니다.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불러오겠느냐라는 건데 예라고 누르게 되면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관련해서 최저한세 적용 제외 부분으로 해서 1132만 5천원 반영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탭에 가서 단기공제 부분에 연구인력개발비 쪽에서 이렇게 공제 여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전체 세액공제가 전부 다 반영이 되었다라고 하면, 자, 우리 619페이지에 있는 공제 감면세액 추가 납부 합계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공제 감면세액 추가 납부 합계표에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적용한 모든 세액공제 관련되는 정보가 여기에 다 반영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저한세 배제 감면 부분이 있고요. 최저한세 배제되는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한세 적용되는 세액 감면, 최저한세 적용되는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비과세, 입금불산입, 손금불산입 관련되는 정보 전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정보들이 우리 과표 및 세액 계산에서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 쪽에 뭡니까? 우리 최저한세 적용과 최저한세 배제 관련되는 세액 금액으로 자동으로 반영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 설명 마치겠습니다.